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기아 K 세븐 프리미어 삼 점 영 LPi 렌터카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이십팔 킬로미터, 판매금액 천팔백구십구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출고 이천이십 년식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이십팔 킬로미터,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여기 실린더 블록 오일팬에 미세 누유라고 나와 있는데 우선 방문하시면 저희는 다 카센터 가서 점검해드리고 카센터에서 이제 한번 뛰어보고 이제 수리해야 될 정도다 싶으면 저희는 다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연식이 지나면 내연기관 차들은 전부 다 누유가 자동으로 생기게 마련입니다. 냉각 순수 없고요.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등속 조인트 불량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수리해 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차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입니다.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일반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삼십팔 킬로미터, 유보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기능, 후석 전동 커튼 뒷면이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메모리 시트, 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커튼. 네, 차 상태는 그래도 엄청 좋아 보이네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K 세븐 프리미어 삼 점 영 LPi 렌터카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이십팔 킬로미터, 판매금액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